장동혁 대표의 캐릭터를 좀 읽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몇몇 의원들이 가서 얘기했는데 그 자리에서는 그냥 웃기만 하고 고개를 끄덕거린다. 이거는 일단 대가 약한 거죠. 장동혁 대표는 본인이 뭘 한다기보다도 대세에 추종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대가 약해서, 더군다나 선수도 사실 1.5선이기 때문에 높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보다 연배도 있고 어쨌든 나름 중진들이 와서 얘기하면 거기에 본인의 소신을 얘기하지 못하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그 안에 본인도 알고 있는 거예요. 나의 주장이 좀 부끄럽다. 그냥 1대1로 붙어서 막 얘기할 건 아니다. 그거를 알고 있어서 얘기도 못하고 캐릭터도 아니요, 뭐 선배님 이게 아닙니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라고 얘기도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캐릭터도 드러나는 거예요. 대신 기분은 나쁘죠. 그런 분들이 보통 앞에서 얘기 못하면 뒤에서 기분이 나쁩니다. 내가 당대표인데 자기가 뭔데 나한테 이리라 저리라 해.
그리고 이제 자기 맘대로 메시지를 낸다.
그렇죠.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윤한홍 의원이 당시 그 어쨌든 민주당을 좀 비판하자는 회의였는데 거기에 나와서 얘기할 때 7분간인가 얘기할 때 장동혁 대표 표정이 그냥 두 손 모으고 고개 숙이고 살짝 미소를 머금은 채 카메라가 찍고 있으니까 미소는 띄어야 되죠. 그냥 계속 듣기만 하더라고요. 사실 그런 캐릭터예요. 거기서 그러면 본인의 철학적으로 본인이 극우를 중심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면 거기서 정말 붙든지, 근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눈치를 보고 있다. 근데 본인이 그렇다고 막 소통해서 내공이 있거나 철학이 깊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끌고 가지 못하고 눈치 보다가 피곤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쪼르르 달려가는 거죠. 어디에? 극우한테. 전한길 씨 이제 미국에 있으니까 고성국 TV 뭐 이런데, 멸콩 TV 이런데 가서 이제 본인의 스트레스 푸는 거예요.